수능특강 24강 3번입니다. The effectiveness, 효율성인데 뭐의 효율성이냐면 green, 친환경적인 architecture, 건축의 효율성은 depended upon, 달려 있습니다. balance, 균형에 달려 있는데 뭐하고 뭐하고의 균형인지 전치사 with를 썼어요. 그럼 of부터 끝까지 다 묶어주고 첫 번째 on-site, 현지의 에너지 자원하고 건물의 에너지 보존하고의 균형에 달려있는 것이 바로 친환경적인 건축의 효율성이에요. 현지의 에너지 자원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 건물이 아주 따뜻한 지역에 있으면은 햇빛이라는 에너지 자원이 그 현지에 있는 거죠. 그렇게 현지의 에너지 자원하고 그 건물이 햇빛이라는 에너지를 얼마나 잘 보존하냐, 그 건물의 에너지 보존, 요 둘 사이의 균형에 따라서 그 친환경적인 건축의 효율성이 달려 있는 거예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으로 다음 문장이 나왔는데요. 더 conservative, 보존력이 있을수록. 무엇이 보존력이 있는지 세 가지가 나왔는데 the building, 건물의 envelope, 외피, 즉 건물을 둘러싸고 있는 그 건물의 겉부분이 보존력이 있을수록, 그리고 insulation, 단열 처리가 보존력이 있을수록, 그리고 tightness, tightness라는 거는 기밀인데요. 공기나 물 등이 새지 않는 것을 기밀이라고 하고 그 건축물의 기밀이 보존력이 있을수록 to부정사하는 것은 더 쉬워집니다. 여기서 it은 가짜 주어기 때문에 해석이 되지 않고 진짜 주어만 해석을 해줬어요. 뭐 하는 것이 더 쉬워지냐면 match, 연결을 하는 게 더 쉬워져요. match라는 동사는 A to B를 써서 A와 B를 연결하단데요. essential, 필수적인 에너지 부담. 이 건물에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에너지가 있겠죠. 그런 필수적인 에너지 부담하고 availability, 활용 가능성인데 on-site, 그 현장의 에너지 자원의 활용 가능성하고 연결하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The design motto, 설계의 좌우명은 was conservation first, 보존 우선이었습니다. 건물에서 에너지를 보존을 더 잘하면 잘할수록 효율성이 높아진다고 했으니까 건물을 디자인할 때 좌우명은 보존 우선이었어요. In colder climates, 더 추운 기후에 construction, 건축은 was focused, 초점을 맞췄는데 on, 어디에 초점 맞췄는지 총 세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 solar energy gain, 두 번째는 heat retention, 그리고 세 번째가 movable insulation인데요. 첫 번째 solar energy, 태양열 에너지를 gain, 획득하는 데에 초점을 맞췄고, 그리고 두 번째 heat retention, 열을 보존하는 데 초점을 맞췄어요.
Using, 무엇을 이용해서 열을 보존하냐면 glazing까지 괄호를 묶어주고 higher, 더 높은 insulation values, 절연값이에요. 절연이라는 건 열의 이동을 막는 게 절연인데 열이 이동을 하면 열이 분산돼서 빨리 식겠죠. 그런데 절연값을 높인다라는 거는 열의 이동이 그만큼 많이 막아지는 거니까 열을 보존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더 높은 절연값과 double glazing, 이중 창을 이용하여 열을 보존하는데 초점을 맞췄고, 그리고 even, 심지어 movable, 이동 가능한 insulation, 절연에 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럼 추운 지역에선 이렇게 한 거고 in warmer climates, 더 따뜻한 기후에서는 attention, 주의가 was given, 기울여졌는데 어디에 주의가 기울여졌냐면 the solar control, 태양열을 통제하는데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그럼 어디에 통제를 하냐면 바로 the envelope, 건물의 외피예요. 근데 건물 외피가 especially, 특히나 어떤 부분이냐면 roofs, 지붕, 지붕에서 태양열을 통제를 하는 거고, 그리고 western, 서쪽의 facades, 정면, 서향은 해가 많이 들어오죠. 그러니까 서쪽 정면과 지붕에서의 그 외피의 태양열 통제에 주의가 기울여졌습니다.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natural, 자연, ventilation, 통풍과 daylighting, 자연 채광뿐만 아니라. 여기서 to라는 거는 given to랑 병렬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자연 통풍과 자연 채광에 주의를 기울인 것뿐만 아니라 건물 외피에서 태양열을 통제하는 데에 주의가 기울어졌습니다. Conservation conscious design이 다 주어가 되는 거고요. 보존 의식적인 디자인이에요. 즉 에너지를 보존하는 걸 의식해서 건물을 디자인하는 것은 in sharp, 뚜렷하게 contrast, 대조적입니다. 무엇과는 대조적이냐면 previous, 이전의 modernist, 현대식인 사람의 경향과는 대조적인 거죠. 그럼 이전의 현대식 사람들은 어떤 경향이 있었냐면 spatial, 공간의 generosity, 넉넉함의 경향이 있었고 complexity, 복잡함인데 건물의 구조가 복잡한 경향을 갖고 있었고 또 expansive, 널찍한 glazing, 유리창의 부분을 갖고 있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리고 reliance on, 어디에 의존을 하냐면 일단 for부터 cooling까지를 괄호로 묶어주면 heating, 난방과 cooling, 냉방을 위해서 첫 번째 것과 두 번째 것에 의존을 하는 것이에요. 뭐에 의존하냐면 abundant, 풍부한 fossil fuels, 화석 연료에 의존을 하고요. 두 번째, mechanical, 기계로 작동이 되는 시스템에 의존을 하는 경향을 이전 현대식의 사람이 갖고 있었는데 그런 것과는 이렇게 보존의식적인 디자인은 아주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은 친환경적인 건축에서 에너지 보존하는 방식은 추운 기후엔 이렇고 따뜻한 기후에는 이렇고 그리고 예전 현대식적인 사람의 경향과는 달랐다라는 주제의 글이었습니다.